아홉.
자, 지금 구쯔하오 선수와 문민종 선수 정말 불꽃 튀는, 불꽃 튀는 대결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 바둑 진짜 순식간에 시작한 지 지금 오 분밖에 안, 안 됐는데 팔십 수, 예, 팔십 수가 지나쳤습니다. 야, 지금 구쯔하오 선수 오늘 문민종 선수를 설마 신진서 구단이라고 착각하고 두는 거 아니겠죠?
하나, 둘,
보통 예, 최근 들어서 신진서 구단이랑 정말 많이 두고 있는데 신진서 구단이 자기랑 두질 않고 문민종 선수와 지금 바둑을 두니까 이 방에 들어왔습니다. 구쯔하오 선수. 어, 오늘 구쯔하오 선수가 구쯔하오가 왜 나랑 신청을 안 하고 예, 문민종한테 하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면서 예, 이 방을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이 입구자, 아, 뭐 구쯔하오 선수 바둑이 심리 이상해요. 아무튼 행마가 묘합니다.
하나, 둘, 셋,
일단 구쯔하오 선수나 뭐 중국 양딩신 이런 선수들이 박정환 구단한테 되게 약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자, 일단 들여다봤는데, 아, 그냥 막아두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는 뭔가 포인트를 문민종 선수가 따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바둑이 정말 난전인데요. 어, 이제 좀 약간 어려운 부분으로 이렇게 넘어오니까 두 기사가 장고를 합니다. 자기 날일자로 가니까 예, 이렇게 구쯔하오 선수가 이제 빠져두었고 그냥 젖혀 이어서 끝내기를 깔끔하게 다 해버리나요? 자, 일단 젖혀 이어서 깔끔하게, 예, 깔끔하게 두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렇다면 이제 중앙으로 이런 식으로 뛰는 거. 아, 한 칸이 아니라 두 칸으로, 두 칸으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비마, 예, 비마라는 라는 단어가 갑자기 떠오르는데, 야, 흑돌을 확실하게 공격을 하겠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력전, 예, 흑돌 대마사냥에 총력전을 하겠다. 뭐 이것까지 젖혀 이은 거 봤을 때는 구쯔하오 선수가, 예, 흑 대마사냥에 아주 굳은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는 대마 못 잡는 줄 아느냐, 예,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알고 보면 나도 대마 킬러야. 음, 나도 대마 킬러다 이거죠. 자, 흑이 입구자를 두니까, 예, 백이 아주 튼튼하게 구쯔하오 선수가 양날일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이거 대마 사냥을 하겠다는 거 아니었나요? 야, 이거 뭔가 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서로 사실 크게 공격이 잘 안 될 돌이긴 해요.
하나, 둘, 셋,
자, 그래서 이거 지키니까, 예, 문민종 선수도 아예 그냥 우변을 지켰는데, 요거는 간접적으로 이제 지원이 되니까, 예, 지원이 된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뭐 은근슬쩍 서로 간의 눈치 싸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뭔가 흑이 이거를 문민종 선수가 어쨌든 뭐 이런 거 한번 이제 교환을 해서 교환을 해두면, 해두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
하나,
타이밍이 안 나와요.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 아니 그걸로 그렇게 찝나? 야, 무식하게 잡으러 갑니다. 결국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이게 나오는 건가요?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지금 뭔가 이걸 틀어막고 끊으면은 이렇게 단수 이게 들어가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꽉 백이 틀어막았습니다. 아, 그냥 이거는 살려주겠다는 건가요?
하나,
야, 이것도 사전 작업을 하네. 예, 사전 작업을 합니다. 뭔가 흑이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잡으러 갈 수도 있고, 예, 이제 착하게 살려줄 수도 있다 이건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일단 백이 붙였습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뭐 흑이 이쪽으로 느느냐, 이렇게 젖히느냐, 뭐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흑이 늘었고, 예, 흑이 늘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뭔-, 뭔가 백은 이제 잡으러 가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잡으러 가는 거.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출동했어요. 구쯔하오 선수가 출동을 했습니다. 일단 잡으, 잡으러 출동을 했는데, 과연 사느냐 죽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사느냐 죽느냐. 음. 자, 흑이 밀고 계속해서 뭐 백이 나가면, 어? 예. 일단 문민종 선수 두 집을 내야 사니까, 예, 밀고 꽉 틀어 막아 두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집을 내야 사니까, 예, 일단 흑이 밀고 틀어 막아 두었는데, 야, 이거는 구쯔하오답지 않게, 예, 이거 야, 이렇게 무식하게 두는 사람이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이거 젖혀서? 젖혀서 잡으러, 예, 젖혀서 잡으러 가겠다 이건데, 야, 이렇게까지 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문민종 선수랑 다시는 안 볼 사이입니까? 야, 이거 조금 심한데? 어, 문민종 선수 지금 당황한 것 같아요. 아래쪽을 하나 막아, 틀어 막아두었는데, 예? 어, 설마 진짜 이거 잡으러 오는 거야? 아, 형, 거짓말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뭔가 이런, 뭐 여기서 이런 제끼는 것 같은 게 선수가 되면은 좋은데, 아, 문민종 선수 일단 붙였습니다. 예, 아주 가장 까다로운 수를 뒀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백이 헤딩을 하는 거는 흑이 치받는 게 선수고요.
하나, 둘, 셋,
이럴 때 틀어 막아서 백 한 점이 잡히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래서 이제 뭐 이거는 백도 약간 뒷맛이 나쁘긴 한데 그냥 여기까지는 오-, 온 이상 물러날 수가 없다 이거죠.
마지막입니다.
자, 문민종 선수 마지막 초읽기, 마지막 초읽기 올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쯔하오 선수는 이 회, 이 회가 남아있어요. 음, 일단 입구자로 둔 거는 뭐 살기 전에 최대한 백 모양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좋게 만들겠다 뭐 이런 거죠. 아니, 여기서 요런 것도 하나 밀어두나요? 아, 이거 안 미나? 아, 이건 호수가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자, 젖혔습니다.
하나,
젖히고 늘었는데, 어, 지금 문민종 선수, 선수가 자신 있게 두는 걸 봤을 때는 뭔가, 뭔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참을 생각해도 모자랄 것 같은 이런 상황에서, 자, 어딘가, 어딘가를 나 끊어서 뭐 돌파구를 만들어내겠다 이건데, 음, 이거 어떻게 돌 거냐 이건데, 그냥 뭐 이거 둬도 이렇게 둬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못 살죠. 따내는 건 찝어서. 자, 꽉 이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과연
하나, 둘, 셋, 넷.
사느냐 죽느냐 이건데, 흑이 하나 찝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아, 그쪽을 이어버리나요? 아, 그게 됩니까?
하나, 둘,
그것도? 야, 이게 된다고 하면 너무 깔끔하게. 아, 문민종 선수 뭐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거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이렇게 돼서 크게 끊는다고 해도 이거 살아있거든요, 백이. 아, 구쯔하오 선수가 여간에서는 이런 식으로 바둑을 두질 않는데, 야, 이 확실히 펀치력, 예, 펀치력 한 방이 장난이 아니네요.
하나.
구쯔하오 대단합니다. 야, 설마 했는데 이게 잡힐 줄은 몰랐네요, 진짜. 야, 어떻게 이게 잡힐 수가 있지? 이거를 뒀을 때, 그러니까 뭐 지켜뒀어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뭐 백이 이거 두고, 야, 이거를 잡으러 와서 진짜 무식, 예, 무식하게 잡으러 와서 잡, 잡아버립니다. 문민종 선수가 이제 다 버텼는데, 야, 진짜 잡으러 오네. 어쨌거나, 야, 우리 문민종 선수와 구쯔하오의 선수의 대결, 정말 재미있는 이런 바둑이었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